응, 갑니다. 추석 때 봅시다. 자, 다리 건넌다. 고가도로를 올라서 하늘 다리를 건널 거예요. 앞이 나온 것도 그렇지만 너무 좋긴 하고요. 여기는 완전 또 시내네요. 여기 다녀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밑에 새길이에요. 완전 새로 막 튀어나와. 딱딱하게 달리기 너무 좋네요. 흔들림도 없고 진동도 없고 깔끔하게 달립니다. 아, 너무 좋다. 경주를 끼고 달리는 느낌입니다. 좋네요. 조금만 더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비가 나서 가고 있는데 하늘이 너무 이뻐가지고. 오, 근데 뭔가 어, 뭔가 음, 뭔가 저쪽은 좀 음산하네요. 구름이 검은데 왜지? 사진 한 방.
경주시에 들어왔습니다. 아, 기름 애매해서 기름 좀 넣고 갑시다. 어, 손이 저릿저릿해. 운전을 오래, 슈퍼커브가 진동이 심하니까 운전 오래 하면은 확실히 힘듭니다.
원하시는 지불 방법은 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 원하시는 금액만큼 주유가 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주유, 연료캡을 닫고.
있는데 생각보다 경상도는 아직 없네요.
여기가 천마총입니다. 음, 황정민 씨가 온다네요, 내일. 고분이 유명한 천마총입니다. 어, 대공 고분은 이렇게 안쪽까지 쭉 들어가 있긴 한데, 그냥 같은 계속 고분의 연속이라서 더 보여야 할 이유를 모르겠네요. 이거는 신라 대종이라고 하네요. 딱 태양에 걸렸습니다. 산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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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오셨, 많이 안 오셨나? 네, 여기가 오늘 제가 제 숙소고요. 네, 이 일 박 이 일에 삼만 원. 원래 트윈룸인데 방이 뭐 다 보니까 경주는 게스트하우스가 많아서 다 이렇게 트윈룸 같은 거를 개인 방으로 쓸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도 그나마 여기는 좀 싸게 주셔가지고 제가 네, 들어왔습니다. 화장실. 음, 그래도 깔끔하게 좋네요. 샤워하기 딱 좋다.
어, 밥 먹으러 갑시다. 씻고. 이렇게 여기가 시내가니까 가볍게 먹고 그냥 자도록 하겠습니다. 피곤하네요. 뭐 먹을 만한 데가 있을라나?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 곳을 돌아다녔는데 거의 다 장사를 그만뒀다 하시거나 문을 닫았네요. 여덟 시도 안 되는데 아직 일곱 시 반인데 맘스터치마저 장사를 그만뒀네요. 하... 토스트가 있습니다. 이삭 토스트랑 음료수랑 해서 먹을게요. 그게 제일 낫겠다. 저녁거리를 찾지 못해서 이삭 토스트랑 이마트에서 음료수를 사들고 게스트하우스 가서 먹겠습니다. 콜라까지 사들고 들어가겠습니다. 아유, 네, 어제 잘 잤고 이제 경주 불국사 가서 한번 돌아보고 양산으로 가겠습니다. 날씨가 오늘은 좀 꽤나 어둡네요. 햇빛이 좀 지고 확실히 구름이 끼는 게 보이네요. 좀 쌀쌀할 것 같은데 달리면은. 은자를 어디 저기 세워뒀는데 잘 있네요. 어, 하룻밤 잘 잤나 보답니다. 은자도. 출발해볼까요? 화이팅! 음, 자. 월정교였던 것 같아요. 오, 진짜 크다. 역시 월정교의 모습이고요. 와, 진짜 이쁘다. 음. 월정교 잘 보고 갑니다. 이제 불국사로 가봅시다.